따라다따따. 자, 여기는 마늘밭입니다. 어제 약 좀 하고 지금 밑에 밭에서는 물 품고 있어요 지금. 그런데 띠로링 마늘쫑이 드디어 나와버렸어. 아, 제 어머니 하신 말씀이 이쪽 밭이 마늘쫑이 한 년 제일 먼저 나온다 하더라고요. 와, 근데 깜짝 놀랐어요. 여기 있다. 와, 진짜 순식간이죠 이게. 지금 이제 엄청나게 부들부들해요 이게. 처음 나온 거라 뽑히기도 잘 뽑히고. 오, 왜 이렇게 많냐? 큰일인데. 고추 심자마자 이제 또 이게, 우와, 이게 막 뽑혀버렸다. 아씨. 이렇게 다시 탁 넣어놓으면 돼요. <clears throat> 아직 굵지도 않은데 벌써부터. 하, 나 미치겠네. 이거 시골 삶이 진짜 쉴 틈이 없어, 쉴 틈이 없어. 한 겨울에도 못 쉬고 이제. 근데 수입은 별로. 그 이제 마늘쫑이 나자마자 뽑아주는 거랑 좀 이따가 뽑아주는 거랑 차이가 확연히 난다 하더라고요. 근데 하, 쉽지 않죠 이게. 왜 이렇게 많이 났지? 근데 뽑힌 게는 너무 잘 뽑혀. 와, 공포의 마늘쫑입니다. <clears throat> 풀도 좀 빼주고. 에휴, 이거는 말이 안 될 것 같은데. 휴. 그나마 또 이쪽은 별로 없네. 풀을 매도 매도. 아, 우리 엄니가 한번 훑었는데 없네요.
자, 잘 뽑힙니다. 아이고. 아니, 코끼리가 아니라 그냥 마늘쫑 이걸 좀 뽑았는데 이렇게 나왔어요. Very good.